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 축복하셨습니다. 그렇게 축복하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 동방의 에덴 다원을 창설하시고 만물의 영장으로 하나님의 대리권자를 그걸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호사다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태평성대 행복한 나날만이 보내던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대노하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 하와를 미혹해버렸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라 하더냐? 슬쩍 하와의 마음을 떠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호기심이 발동한 듯 하와는 분명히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께 경고하셨건만 천연덕스럽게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 하는 말로 변경시켜 대답을 했습니다. 뱀은 속으로 걸려들었구나 캐지를 불렀습니다. 속으로는 기뻐하며 속살거렸습니다. 결코 죽지 않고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말에 하와는 탐심이 발동하여 그만 선악과를 따먹고 남편 아담에게 주어먹게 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구두로 맺은 선악과 언약을 파기하고 그들 심령 속에 사단을 불러들이고 말았습니다. 이 불순종의 죄를 범한 것이 불순종의 죄를 원죄라고 합니다. 동시에 아담과 하와는 사단을 불, 스스로 불러들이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하신 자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언약하셨지만 죄로 더럽혀진 아담과 하와를 에덴 낙원에 계속해서 살게 할 수가 없어서 그들을 에덴에 축조를 하시고 맙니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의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에게 각각 저주와 징벌을 동시에 내리셨습니다. 하와에게는 자식을 출산하는 고통과 남편의 성미를 더하여 주셨고 아담에게는 종신토록 땀을 흘려야 식물을 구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흙에서 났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죽음을 명하셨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은 짐승을 잡아 편린 그 가죽으로 지어 입힌 후 축출하셨습니다.
이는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린 속죄의 양으로 구해줄 것을 상징적으로 예표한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합을 원하시도록 결정하고 행하시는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떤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는지를 성경의 발자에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에 풍성한 은혜 받고 실천을 위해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택한 성도를 저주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로 삼 절을 찾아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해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사람일지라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는 가인에게 대한 배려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인은 자신의 땀을 흘려 생산한 농산물을 하나님께 드렸고 아벨은 하나님께 축복하셔서 태어난 양의 새끼를 바쳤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예물은 열납되지 않았습니다. 분개한 가인은 아우 아벨을 시기하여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 비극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선악과 범죄로 인한 타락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셨습니다. 네가 밭 갈아도 효력이 없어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내 죄벌이 너무 죄벌이 너무 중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집에서 나를 쫓아내시면 주의 낯을 배우지 못하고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될지라 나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라고 호소하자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쏘아 만나는 누구에게든 죽임을 명쾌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끝끝내 가인과 그 후손들은 사람 중심과 세상 중심의 문명을 발전시켜 나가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고 이를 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아벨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중심의 셋을 다 축복을 더하셨습니다. 본문의 말씀 중에 셋의 후손이란 아브라함을 가리킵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내가 지시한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면 너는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굳게 믿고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심 받고 조카 롯과 함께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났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구별하여 구원시키기 위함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죄악 세상에 불러낼 때는 세상의 모든 욕심과 연고된 것을 버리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순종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에 속한 어떤 걸 포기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들을 더 꽉 붙들고 계시지는 않으시는지요? 이러한 우리를 칠십억이 넘는 인구 중에 택하여 부르신 목적이 여러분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그 첫째는 구원하실 목적으로 부르십니다. 죽어가는 줄도 모르던 우리를 영적으로 살리시려고 부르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일을 위해 부르십니다. 살림을 받았으면 하나님께 원하신 사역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성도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소명으로 받았습니다. 영적으로 구원받는 사역을 맡았으면 그 일을 잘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아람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면서도 정착하지 않고 장막에 나그네처럼 살아갔습니다. 본토 친척집과 아비집에 있던 생활의 연고지로 돌아갈 기회가 언제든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본향의 저 천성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부르시면 언제나 달려갈 태세를 갖추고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에게 본문 이 절로 삼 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하나님은 전적으로 순종하는 아브라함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절대적으로 훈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아브라함을 저주하거나 멸시하는 행위는 곧 그를 절대 훈하고 계신 하나님이 저주하고 멸시하는 행위로 간주하여서 공의의 심판 내리시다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 하나님께 동행하는 오늘날의 성도들에게는 이 아브라함에게 행하신 바와 같은 동행과 보호를 통해 복을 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복을 받을지언정 하나님 복을 받지 못하신 저주받는 성도들이 우리 가운데는 한, 단 한 사람도 나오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 말씀을 준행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을 쳐다보면 내가 오늘날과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한 다른 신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하고 밝히고 계십니다. 성도들의 삶에는 순종과 불순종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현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삶을 살아가고 계시는지요? 아니면 그렇지 못한다면 그 원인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본문의 내용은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 것을 권고하다가 이스라엘 백성의 청구할 줄로 축복과 저주를 라는 말로 간역하게 요약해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한 후 그리심산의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의 저주를 선포하는 의식을 행하도록 지시한 것이 그것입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가나안 땅 동중앙부에 자리 잡고 있는 세겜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해발 약 구백 미터 정도의 산들을 가리킵니다. 이 산들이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는 산으로 각기 선택된 이유는 아마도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 처음으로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땅이 세겜 땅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더욱이 축복산으로 지정된 그리심산은 지정학으로 볼 때 항상 햇빛을 받을 만 뿐만 아니라 숲이 울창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하기에 적합했다고 사무엘 이십삼 장 사 절과 이사야서 오십팔 장 팔 절과 예레미야서 십칠 장 칠, 팔 절에 이래 기록하고 있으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에 반해 에발산은 늘 그들이 지고 수목이 거의 없는 바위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를 상징하기에 적합했다고 잠언서 삼 장 구 절 시편 일 장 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은 절반은 그리심산에 섰고 절반은 에발산에 서서 축복과 저주를 낭독했다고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삼 절 삼십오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 말씀을 지킨 자에게는 축복이 임하지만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저주와 징벌이 주어진다는 교훈인 것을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 예수님께 밝히 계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오늘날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느냐의 여부, 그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이 본문의 핵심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복과 저주를 제시한 것을 그것은 복을 받게 하실 목적이 저주를 받게 하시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점입니다. 저주를 예고한 것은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을 촉진시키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복을 받게 하시는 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의도를 거스려 저주의 길로 해간다면 그 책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도들 자신이 담당해야 할 몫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는 불순종한 길을 하나님 징계를 받으면서도 도리어 하나님이 원망한 일이 있습니다. 왜 내게 어려운 현실을 주었는가를 돌이켜보고 회개하지는 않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새로운 삶의 모습을 가져야 복을 받습니다. 에덴 낙원에 살던 하와가 선악과에 관심을 갖다가 타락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을 정복하고 땅을 배분받은 이후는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는 그 땅에 살고 있던 그들이 토착 신들을 흥미롭게 생각했고 애굽과 광야에 생활하던 하나님이 한 번 만을 섬기던 그들에게 가나안 족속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 등의 독특한 매력에 이스라엘 백성은 미혹하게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그 토착 신들은 사람이 상상하여 만든 우상에 불과한 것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침공할 때 토착민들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했던 바로 그 신들이었습니다. 사람에게 은혜를 주거나 복을 내릴 수 없는 생명이 없는 죽은 신들에게만 이스라엘 백성 토착신을 섬기되 심취해 갔습니다. 이는 바람난 정부와 본부를 버리고 떠나가다시 하나님 외면한 그들은 잡신들을 섬기는 일로 타락해 갔습니다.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염려가 현실로 나타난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말씀 준, 주행, 준행치 않는 자에게 복을 대신 저주를 내릴 수밖에 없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일 절 삼 절을 찾아보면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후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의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을 한 소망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오늘 날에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을 준행치 않는 불순종 때문에 저주를 자초하는 일이 없는지를 돌이켜보고 있다면 회개의 복을 받은 삶을 부디 영위해 나가시는 남은 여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네.
세 번째는 마음이 사특한 자라고 했습니다. 잠언서 십칠 장 이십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마음이 사특한 자는 복을 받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받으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될성부른 나무는 떡이부터 알아본다 라고 하였습니다. 심성이 태어날 때 비뚤어진 것이 아니라 곧 생각합니다. 국분을 저술한, 저술한 저자 아담 스미스란 분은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사회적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태어난 환경과 자라는 과정이 어떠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이 형성되고 심성이 결정되는 줄 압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사특이란 단어는 한문으로 표기할 때 사특할 사 간악할 특, 못되고 악함, 흉악한 비뚤어진 성품 등을 지칭한 말입니다. 따라서 본문의 말씀은 사특한 자를 본받는 삶을 살지 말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십칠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깨끗한 자에게는 주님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님의 그르심을 보이시니라 구도하였고, 잠언서 사 장 십사 절에서는 사특한 자의 첩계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마음이 사특한 자는 재앙에 빠지라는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훈계에 겸손히 순종할 것을 권면한 뜻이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절에서 강조하고 있는 사특한 자는 자신의 주장을 강요하여 진리를 왜곡하고 거짓을 일삼는 자를 지칭합니다. 또 본문에서 혀가 패역한 자는 거짓과 타인을 해치는 사악한 말을 꺼리낌 없이 마구 쏟아놓는 자를 지칭합니다. 이렇듯 사투가 혀가 패역한 것이 원인이 되어 그렇게 행동을 나타내는 어리석은 자가 부디 되지 말라는 교훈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그 대신에 자기의 그릇된 생각을 주장하고 거짓된 말을 천연덕스럽게 하는 사특한 자가 되지 말라는 교훈입니다. 그런 자는 공의로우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재앙을 받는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귀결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허황된 혀를 조심해야 합니다. 남의 허물을 덮어주지 않고 들추는 패역한 혀를 삼가라는 겁니다. 이로 말미암아 성도간의 이웃간의 이간을 시켜 평지 풍파를 일으키고 그러한 불화를 초래하는 원인을 아셔야 합니다. 특히 말을 골라서 하지 아니하고 함부로 말을 뱉는 자는 친히 벗을 이간시키고 또한 다른 다툼을 일으키는 말쟁이 노릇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이십팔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배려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장이는 친한 벗을 이간시키느니라 하였습니다. 또 잠언서 십팔 장 육 절 칠 절에 기록하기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술은 매를 자청하며 미련한 자의 입술은 멸망이 되고 그 입술은 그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하고 있고, 잠언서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으면 다툼이 쉬느니라 고까지 밝히고 있습니다.
칠 절에 기록하기를
따라서 성도는 교회 안에서 많은 지체간의 상처와 아픔을 주며 예수님의 향기를 가리는 범죄를 하지 않도록 입술을 굳게 잠그고 지켜서 사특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야 합니다. 동시에 귀를 조심해야 합니다. 불화를 초래한 모든 많은 행동은 사단의 흉계입니다. 그 좋은 예로 아담과 하와가 금단의 선악과를 먹게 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질시켰던 경우가 그럽니다. 그 결과 그들의 심속엔 죄악이 들어와 사망의 저주를 받게 만들었습니다. 사단의 저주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합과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끊임없이 이간질시켜 서로의 화합과 화평을 방해하고 반목하고 질시하도록 하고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귀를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사특한 말에 미혹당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특한 말일수록 듣고 입술이 건질건질해 말하지 않고는 못 비기게 만드는 것이 인간의 나쁜 본성 중에 하나라고 할 것입니다. 사단이 우리의 배후에 실족하도록 부추기기 때문입니다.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사특한 말에 솔깃하여 귀로 듣고 남을 흉복으로 비방하는 말을 옮기는 경박한 행동을 삼가 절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 경고하신 교훈의 말씀, 남의 눈에 티를 흉잡지 말고 내 눈에 들보를 생각하라 하는 말씀을 기억해내고 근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실족하여 범죄하지 않게 됩니다. 더 나아가 자신을 비방하는 자가 있을지라 불화를 조종하는 그것은 사단의 계략임을 깨닫고 그의 허물을 덮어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행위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아름다운 행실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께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사특하거나 혀가 패역한 자에게는 복 대신에 하나님의 영벌의 지옥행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를 깨닫고 이런 망종의 어느 행실에 벗어나 복된 삶을, 순종의 삶을 구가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 상고하는 가운데 피자 믿음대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는 자, 택한 하나님의 성도를 저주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 복을 주시지 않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준행치 않는 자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복을 주시지 않는 자는 마음이 사특한 자라고 했습니다. 이런 교훈의 말씀 받은 것을 거치지 말고 우리 실생활 가운데 실천하시면 풍성한 결실을 거두어나간 여생이 되십시다. 그래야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지 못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비하신 복을 넘치도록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하나님 보좌 앞에 세세 무궁토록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을 올리겠습니다. 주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 주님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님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님, 예수님, 세상 물결 험할 때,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섬겨주소서. 주님, 주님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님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님, 주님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